아, 제가 오늘은 어, 스페이스캠핑카 새로운 모델 포토투 기반의 푸드 캠핑카가 한창 어, 개발 중에 있는데요. 어, 푸드 캠핑카가 과연 캠핑과 사업을 두 가지를 할 수 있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약간 의구심이 들어서 어, 스페이스 캠핑카에서 제작된 스페이스 삼천오백 엔젤 모델을 직접 운영하시는 고객님을 한번 만나러 가려고 공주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리얼하게 한번 촬영을 할 예정인데요. 어, 과연 음, 푸드트럭을 사용을 하면서 캠핑카 용도로 사용이 가능한지 그 부분을 한번 리얼하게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따라가 보시죠.
예, 예. 어, 여기서 장사한다는 이야기 듣고 들려서 같이 점심 먹고요. 얼굴 뵙고 가려고 들렸습니다.
제가 몰래 이렇게 찾아가겠는데 상당히 장사 잘 되네요.
잘 되죠? 네. 이런 행사장 되게 재밌어요. 또 이제 부수입으로 땅콩도 파시더라고요. 네. 부러워요. <laughs> 진짜 부러워요. 어, 알렌시아로도 이렇게 커피 장사를 할 수 있느냐 문의 전화가 있으셔서 겸사겸사해서 또 고객님께서 또 계속 축제장만 다니고 계시니까 한번 고객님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려고 초청했습니다.
네, 사모님, 안녕하십니까? 아, 제가 오늘 몰래 이렇게 어, 스페이스 삼천오백을 가지고 어, 캠핑카로 그리고 또 푸드트럭으로 운영하시는 분을 갑자기 깜짝 방문드렸습니다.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봤는데요.
정신없죠?
어, 손님이 상당히 많으신데요.
예.
<laughs> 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습니까?
약 이 년 정도 됐습니다.
이 년 정도요?
예.
아, 그러시구나.
예.
오늘 여기 장소가 어떻게 되시죠?
여기는 계룡산 동학사.
계룡산 동학사.
예.
아, 그래서 네네네.
동학사 밑에 들어와 있어요. 예.
제가 카메라를 들고 계속 여기 있으면은 어,
영업방이에요?
영업방에. <laughs> 그래서 좀 한가할 때 제가 대표자님과 인터뷰를 좀 요청 드리, 드릴 테니까요.
예.
그때 좀 시간을 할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네. 계속 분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네.
먼 데서 오셨어요?
아니, 세종시에서 왔어요.
아, 가까운 데서 오셨구나.
내려가는 길에 들어가.
빨대는 여기 옆에 있습니다. 예. 네, 그러면 쿠키는 아무거나 하나 가져가세요. 그러면, 아, 육천오백 원 결제할게요. 어?
이거 구울 때 소금도 들어가요?
그런 거 여기 보면 자세히 써놨어요. 예, 예, 예. 그거 왜냐면 집에 그 아토피 있는 애들이 많잖아요. 그런 애들까지 계산해서 만든 거예요, 그게. 근데 그,
어, 커피를 판매할 때마다 청소가 되나?
아, 예, 예. 이거, 아, 그, 머신기, 저기 이거 갈아서 내리는 것도 하고 나면 이렇게 물로 청소를 꼭 해줘야 돼요.
예.
안 해주면 안 됩니다. 뭘로 드릴까요?
바닐라 라떼? 바닐라?
뜨거운 거요? 시원한 거요?
뜨거운 거 적은 걸로
예. 예. 바닐라로 두, 두 개요? 예.
그래요? 바닐라 라떼 두 개.
예, 주세요.
이거 아이라인 했어? 원래 문신한 거야? 그린 거야? 문신이구나. 나 잘했어. 아, 눈썹 되게 자연스럽네. 눈썹. 안 지워지더라. 안 지워지지, 당연히 아이라인이 그냥 안 지워져. 문신해버리면. 너무 상관 좋네.
여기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좋은 여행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사장님 돈 많이 버십시오.
고맙습니다. <laughs> 복 받으실게요. <laughs>
네, 사장님. 아, 너무 바쁘시네요.
아, <laughs>
오늘 지금 푸드트럭 용도로 지금 사용하시는 것 같은데 운영하게 된 그 기간은 얼마나 되시죠?
예. 아, 요거 지금 제가 약 한 이 년 정도 돼가고 있어요.
이 년이요?
예.
아, 노하우가 많이 쌓여지실 것 같아요.
예, 뭐, 나름대로 뭐 그냥 <laughs>
코로나 때문에 여파는 좀 없으셨습니까?
심했죠.
아, 심했습니까?
예, 시, 굉장히 심해, 심했어요. 근데 나는, 예.
그러면서도 유지했던 그런 비결이 따로,
아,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정년퇴직하고, 정년퇴직을 하고 이제 뭐랄까 하다가 그냥, 아, 집사람하고 그냥 어디나 좀 다녀야지 하다가, 원래 사진 촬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전국 다니면서 사진 촬영 겸 하다가 뭐 이런 다니면서 좀 쉬는 시간에 좀 커피도 팔고 이런 게 좋다 그래서 한번 했는데 막상 또 하게 되니까 그게 또 뭐 승부욕이라 그래야 되나?
예. 아, 네. 아,
뭐 이런 게 살, 살살 또 발동해가지고 기왕 좀, 그러면 기왕이면 좀 제대로 해보자 해가지고 코로나 기간에 저는 그때 이 행사하시는 분들을, 아, 나는 이런 사람들을 사귀는 기간, 그리고 커피를 마-, 나는 만들 줄 몰랐으니까, 커피 맛도 제대로 몰랐으니까 이거를 배우는 기간으로 삼자 해가지고 저는 이제 그렇게 이제 커피도 배우러 다니기도 했었고, 뭐 그다음에 이런 데 장사하는 데 사람들 인맥을 통해서 아름아름 알기 시작을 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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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그래서 지금 이제 조금 잠잠해지니까 이제 이렇게 그때 알아둔 분들이 지금 연락들이 와서 여기도 들어오게 돼 있어요.
네.
예.
구입하실 당시에 여러 캠핑카를 혹시 이제 검색을 하시거나 어, 선택을 하시게 된 그런 동기가 또 있으실 것 같아요.
아, 저는, 아, 예, 저는 이제 한 오 년 이 캠핑카를 하려면, 아, 나도 나는 나이가 몇 세가 되면, 저 정년퇴직 다 했거든요.
네. 네.
몇 세가 되면, 아, 나 이걸 해야지 하고 한 오 년 전부터 각 업체마다 다니면서 다 봤어요.
네. 네.
보고 막 보고, 그 다음에 제가 옛날에 전기, 전자 관련 쪽도 일을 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좀 꼼꼼히 다니면서 봤어요.
아,
봤는데 이제 이 우연한 기회에 스페이스를 가게 됐는, 됐는데, 거기서 차를 보니까 이런 마감 처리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이제 장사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고, 그리고 이 캠핑을 하면 요새 특별 소비세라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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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꽤, 꽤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육 점 오 퍼센트.
예, 예. 근데 그거를 이 스페이스 차량, 이 그 커피 판매 차량, 예, 예를 들어서 이런 걸로 하게 되면 그게 면제가 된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것도 혜택을 본 거죠.
네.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로 좀 혜택을 좀 봤어요.
카페라떼 커피 좀 진하게 타주세요. 네, 뭘로 드려?
주스 뭐 있어?
생과일 주스요? 생과일은 없어요. 오렌지 주스 있고.
오렌지.
아이스 세 잔, 오렌지 주스 한 잔.
예.
아이스? 아이스 한 잔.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네 잔.
아메리카노 네 잔.
그리고 오렌지 한 잔.
예.
그러면 한 이 년여 동안 노하우가 많이 쌓이셨을 텐데, 예.
예. 나름대로 그냥 뭐, 많이는 아니고요. <laughs>
시행착오는 좀 겪지 않으셨어요?
시행착오도 겪었죠.
예.
처음에는 사람들이, 어, 이거 캠핑카를 에다가 뭐 아니면 뭐 예를 들어 푸드트럭에다가 커피 장사를 하면 뭐 백만 원을 팔았네 모르길래 속으로 에이, 거짓말하고 있네.
예.
이게 뭐 무슨 일, 이 분 만에 뚝딱 뭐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시간상 계산해도 뭐가 앞뒤가 안 맞더라고.
네. 네.
그래서 반신반의하고 이제 내가 이렇게 막상 해보니까 처음에는요, 내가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막 사람이 막 몰려오게 되니까 나는 뭐냐면 허둥지둥대고 집사람하고 둘이서 뭘 줘야 될지도 모르고 심지어는 뭐를 여기다가 뭐를 첨가해야 되는지조차도 모르고 예를 들어서 뭐, 뭐 바닐라 라떼 그러면 커피를 넣어야 되는데 바닐라로 그냥 우유만 넣어서 준 적도 있어요.
네. 아. 예. 예.
그게 얼마나 그 참, 참 우습죠. 예, 참, 아메리카노요?
아메리카노 커피 한 잔 주세요.
네, 따뜻한 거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거기 땅콩 한번 드셔보세요. 껍질째 먹는 땅콩이에요.
껍질째 먹는 땅콩인데.
예. 그게 껍질에 양분이 굉장히 많답니다.
고소하네.
네, 한 대박 만 원씩 팔고 있어요, 지금요. 여기 있습니다. 삼천 원입니다.
분이신데요.
원래 구천이에요.
아, 경기도 부천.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원래 서울 사람인데 시집을 다른 지역으로.
하하, 시집을 또 이쪽, 이쪽 멍청도 쪽으로 오셨구나. 아하.
네.
음. 근데 여기가 공기가 좋잖아요. 저 위에는, 아, 공기도 나쁘고.
자, 즐거운 여행 되세요. 고맙습니다. 예, 맛있게 드시고요. 네. 캠핑도 캠핑이지만 어차피 내가 장사를 하는 순간에는 이건 아마추어가 아니에요.
네.
프로가 돼야 돼요.
네.
그 프로가 되려 그러면 내가 학원에 가서 배우던 뭐, 어, 뭐 요새 뭐 유튜브 좀 잘 나와요. 그죠? 그런 걸로 배우던, 그리고 커피 맛을 보려면 동네 다니면서 커피 막 몇 잔씩 먹으면서 내가 커피 맛을 알 정도로 그렇게 열정을 가지고 일단 준비를 하시면 절대 까먹을 일 없습니다.
네.
<laughs> 제가 느낀 게 그거예요. 어서 오세요.
아메리카노. 아니, 현찰 있어. 아니, 아니, 아니.
네.
아니야. 아니야, 이걸로 주세요. 아니, 현찰이 좋지요?
그러면 두 사람 다 줘요, 그럼. 나 또 두 개 다 받을 거예요, 그럼.
아메리카노 저는 뜨거운 거.
<laughs> 뜨거운 거 또.
네.
네, 뜨거운 거 두 개요?
네.
예, 잠시만요. 이게 맛이 서너 가지 맛을 가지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좀 난 좀 진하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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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하게 그러면 이제 바로바로.
네. 거기에 맞게.
예, 예, 예. 그리고 이, 이 기계가 물을 안 끓여도 한 두세 잔 정도는 가능해요.
네.
그러니까 사람이 많을 때는 커피포트로 물을 끓이지만 요렇게, 요렇게 뭐 한두 번 올 때는 그냥 귀찮으니까 좀 시간도 걸리고 그러니까 빨리 일단 손님을 빨리 드려야 되잖아요.
네. 네.
그죠?
네.
요거 조금 진한 거. 예. 뭘로 드릴까요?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시원한 거?
따뜻한 거요.
따뜻한 거 두 잔이요?
Round and around, turn me upside down, spin me round and around, let me feel, spin me again and again, till I'm upside down, calling again and again, my name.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잠깐만. 커피 좀 꺼내야 돼. 야, 타이밍 절묘하네. 어떻게 촬영하는데 촬영하는데 줄을 줄 막 서고 그러냐? <laughs> 근데 이제 우리는, 우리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장사를 해요.
네.
하고 나면 장사가 계속 하는 게 아니라 요 기간, 행사 기간이 있어요.
행사 기간 동안.
예, 끝나고 나면은 이제 이동을 또 해요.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늘 여기로 왔어. 그러면 이제 한 일주일간 있다 그러면 여기다 차 대놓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요 계룡산 주기 좋, 좋잖아요.
네. 경치도 즐기시고.
예, 카메라 들고 다니면 사진하고 찍고, 예, 예.
또 사진도, 네, 촬영하시니까.
촬영하면서 이렇게 걷기도 하고, 그리고 좋은 공기 마시고, 그러고 있다가 또 장사도 하고.
네. 네. 네.
그러니까 캠핑 겸 어떻게 보면 장사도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우리가 보면 행사 다 하는 데가 그렇게 막 도심 속에서만 대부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대부분 뭐 이렇게 외곽지대에서 많이 해요.
대부분 그렇죠. 네. 네. 네.
홍보해놓고.
네.
저 같은 경우 여기 끝나면 이제 울산 태화강으로 바로 내려갈 거예요.
아.
내려가면 또, 그러면 또 거기 태화강 쪽에 또 사진도 촬영하고, 그쪽 구경도 하고, 그리고 끝나고 이제 이, 삼 일 텀이 있어요.
네.
우리도 이제 얼음도 사야 되고, 뭐 물건도 구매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게 되면 이제 그거 하는 하러 또 위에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아니면 다시 물건이 있다 그러면 주변에 이제 관광 겸 이제 캠핑 하나 하는 거죠.
여기서 두 분이 주무시,
어, 예, 예. 뭐 여기서 둘이 이거 딱 피고, 무지동이 딱 키고, 전기요 하나 깔아놓으면요, 덥습니다.
예, 예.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런 행사장에는 대부분이 전기를 준다는 거.
네. 예. 아, 전기가 또 이백십이.
아, 그러니까 배터리가 조금 약하신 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이 창이 장사하는데 조금 작은 감이 있어요.
네.
작은 감이. 그런데 그거는 뭐 지난번에 그 유튜브에 나온 거 보니까요, 창을 좀, 좀 크게 뚫는다 그러더라고요.
네네. 네.
그러면 지금 우리 같은 경우에는 항상 항시 지금 요게 좀 손님하고 대화를 하고 막 해야 되고, 이게 전면인데 요거 좀 작게 뚫어진 아쉬움이 있었어요.
네. 아.
그러니까 그거 부분만 잘 하고, 그 다음에 다른 것보다 어차피 장사를 목적으로 하신다 그러면 물 체크 잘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가끔 전기 안 주는 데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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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때 가서는 이제 조금 추가 비용을 주더라도 인버터도 약간 넉넉하게.
네. 네.
물론 캠핑할 때는 인버터 커봐야 전기만 많이 잡아먹어요.
네.
그렇지만 우리는 장사도 생각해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꼭 필히 인버터 좀 약간 용량 넉넉할 것, 그 다음에 배터리는 가급적 뭐 인산철이나 요새 뭐 배터리 좋은 거 많이 나오잖아요.
네.
지금 이 차는 내가 지금 인산철 팔백 암페어가 올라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거 그냥 하루 정도 장사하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제가 그간에 이렇게 다니면서 코로나 기간이지만 저는 이제 알뜰장 같은 데서도 커피 장사를 일부러 연습 겸 해가지고 많이 해봤어요.
연습도 많이 하셨구나. 네.
그러니까 그냥 거의 매주 월요일은 뭐 천안, 뭐 화요일은 뭐 저기 아산 이런 식으로 그 월 알뜰장 하시는 분들을 제가 몇 개월 동안 따라다니면서 연습을 했어요.
그러면서 아, 뭐가 필요하겠구나, 어떤 게 잘 나가겠구나, 이런 거. 그리고 꼭 우리가 커피 판다 해도 커피만 파는 거 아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여름에는 앞에 뭐예요? 슬러시 기계 갖다 놓으면 슬러시 팔죠.
아, 슬러시까지요.
그렇죠.
아.
해수욕장 들어갔으면 슬러시까지 차고 들어가요. 그게 굉장한 매출에 도움이 되고요. 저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저 봐요. 이런 데는 그 저기 농산물 뭐 이런 거 많이 팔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땅콩 가지고 들어왔어요. 근데 일반 땅콩 같으면 사람들이 안 쳐다보겠죠.
네네네.
그게 좀 특이한 땅콩.
네.
장사를 하려고 그러면 사전에 좀 준비를 철저하게 해야 돼요.
철저하게.
막연히 차 박아놓고 어디에 대해 뭐 얼마 팔더라, 돈만 계산하고 이러다 보면 그 사람은 결국은 안 되겠죠.
네.
소비자들이 먼저 알아요.
아, 우리 뽑기 하려고요. 사장님 뭐 하실래요?
동그라미 없어요?
어때? 하트 진짜 쉬워요?
네.
나 사모님 믿어요.
그러면, 그러면 별, 별.
별 어려울 것 같은데.
별. <laughs>
아니야, 나 이거 할래. 이거 끝에 깨질 것 같아.
아, 그럼 하트야, 하트.
네, 저 이거. 이거 할머니 이거 저기 이거 뽑으면 뭐 하나 더 줘요? 예. 진짜요? 진짜 하나 더 줘요?
충분히 검토하시고 준비를 철저히 하시고 어느 기간이 되면 그때부터는 아예 캠핑 다니다 캠핑 다니세요. 놀고. 이거 캠핑 다니려고 만드는 거잖아요.
다음에는 어디로 가신다고요?
십육 일 날 밤에 울산으로 내려갈 겁니다.
네.
울산 태화강에 제가 이제 정확하게 십팔 일부터 시작해서 이십구 일인가 삼십 일까지인가 그 이 마지막 일요일까지 거기 있어요.
네. 네.
혹시 부산 쪽이나 뭐 울산, 포항 쪽 사시는 분은 혹시 이 영상을 보신다 그러면 글로 한번 오셔서 장사하는 것도 한번 보시고, 뭐 어떻게 캠핑카 어차피 뭐 다 거기서 거기잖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네. 네네네. 네네네.
이건 여기 구멍 하나 뚫어 놓은 거고.
네네.
그러니까 이제 좀 보시고, 아, 난 이게 좋겠다, 저게 좋겠다, 저기에 취향에 맞게끔 그렇게 좀 설계도 해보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어.
알겠습니다. 울산 태화강 둔치에 오시면 어, 지금 스페이스 삼천오백 인터뷰를 해주신 대표님을 <laughs> 오늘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어, 지금 남아있는 다음 주까지죠.
예.
남아있는 시간 좋은 또 경험 되시고 또 힐링하시고 울산에서 혹시 제가 가게 되면 연락드리고 가겠습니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